안녕하세요. 마타픽 티비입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화요일 V리그 남자 배구 분석입니다. 이 연패 중인 삼성화재와 육 연패 중인 현대캐피탈의 경기이고요. 홈팀 삼성화재는 리그 성적 삼 승 십사 패, 홈에서 일 승 칠 패, 원정에서는 이 승 칠 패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는 일 승 사 패 흐름이고요. 직전 두 경기, 어, 우리카드와 한국전력을 상대로 연이어 패배를 기록하면서 현재 이 연패 중에 있습니다. 이번 시즌 평균 팔십구 점 사 득점 그리고 구십사 점 구 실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어, 십이월 십칠일 KB 손해보험을 상대로는 셧아웃 승을 거두면서 뭐 용병이 없으니까 더 잘 뛰는구나 하는 얘기들이 많이 웃돌았지만 직전 두 경기 뭐 연이어서 패배로, 어, 어느 정도의 한계를 다시 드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 최근 패배한 경기 내용들을 살펴보면 그래도 풀세트 접전까지 가는 경기는 많이 보여주면서 뭐 쉽사리 승리를 내주지는 않는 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직전 한국전력을 상대로는 세트스코어 일 대 삼으로 패배를 했고요. 경기 내용을 먼저 보면 일단 신장호, 김동영, 황경민 세 선수 모두 공격에서의 큰 문제점은 없었습니다. 나란히 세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고요. 어, 공격 성공률 역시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블로킹 득점에서 꽤나 많이 밀리는 형세였고요. 서브 에이스에서는 뭐 완전히 패배를 당한 경기였습니다. 어, 이날 상대팀 한국전력의 러셀이 여덟 개의 서브 에이스를 성공시키면서 굉장한 경기력을 보여줬고요. 서브 득점에서만 십삼 대 오로 큰 차이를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어, 게다가 리시브 효율은 뭐 십팔 퍼센트만을 기록하면서 뭐 역시나 상대가 강서브 득점이 많았던 만큼 리시브 효율 면에서 상당히 부진했던 경기입니다. 원정팀 현대캐피탈이고요. 리그 성적 사 승 십삼 패, 홈에서 일 승 팔 패, 원정에서 삼 승 오 패를 기록 중입니다. 어, 최근 경기 보면은 셧아웃 패배만 두 번을 포함해서요, 여섯 경기 연속 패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평균 팔십사 점 일 득점에 구십일 점 사 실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바로 직전 우리카드를 상대로는 세트스코어 일 대 삼으로 패배했습니다. 어, 경기 내용을 보면요. 허수봉이 이십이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일 퍼센트, 또 뭐 다우디가 공격 성공률이 다소 떨어지기는 했지만 이십 득점을 뽑아주면서 공격 득점에서는 뭐 크게 밀리지 않는 경기였습니다. 오히려 우리카드보다 리시브 효율 면에서도 뭐 더 좋은 경기를 이끌었는데 문제는 상대보다 열 개나 많은 범실을 기록하면서, 어, 잡아야 되는 순간 뭐 뼈아픈 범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음, 큰 문제가 있다면 뭐 다우디의 경기력이 조금 다소 떨어지는 모습이라는 점이고요. 어, 계속 패배하는 팀인 만큼 지금 뭐 뒷심 부족은 또 꾸준하게 뒷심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경기를 내다보면요, 용병이 없는 상태로 국내 선수들로만 경기를 치르고 있는 삼성화재이긴 하지만 어, 분명히 바르텍이 나간 후에 어느 정도 경기력은 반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캐피탈은 허수봉이 뭐 꾸준히 자기 몫은 다 해주고 있지만 최근 다우디도 경기력 기복을 보이는 데다가 어, 세터 김명관이 지금 자기 역할을 정말 제대로 잘 못해주고 있습니다. 앞선 일, 이 라운드 경기는 뭐 나란히 일 승씩을 가져간 양팀이기는 한데요. 그렇지만 일 라운드 역시 현대캐피탈은 풀세트 승부 끝에 겨우겨우 승리를 얻은 반면 어, 최근 이 라운드는 뭐 셧아웃 패배를 당한 현대캐피탈입니다. 아, 나름의 경기력 변화로 상승을 노리고 있는 어, 삼성화재의 승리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고요. 오늘자 뭐 해외, 국내 모두 삼성화재가 지금 역배당입니다. 아, 역배당 도전 괜찮아 보이고요. 언오버는 백팔십육 점 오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 뭐 국농, 뭐 배구 포함해서 엔비에이에서도 최근 수익들 잘 보고 계십니다. 오전 엔비에이로 벌어서 뭐 저녁에 <laughs> 조금 까먹고 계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 큰 욕심 없이 너무 무리하지만 않으신다면 꾸준히 수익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계속 응원하고요. 함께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라이브 정보 응원방 신청하시는 방법이고요. 영상 하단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고 카카오톡 아이디 검색하셔서 mata24 친구 추가하시고요. 문의 주셔도 됩니다. 어, 저희 정보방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도 얻어 가시고요. 수익에도 충분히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상 남자 배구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경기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